사람 유행이 소강 상태일 때 바이러스는 생존 위기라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더 독하게 변할 수 있다는 가설이 힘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.
최근에 스페인과 영국 등 유럽에서는 코로나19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어린이 괴질 중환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인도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돌연변이를 발견했습니다. 백신 개발에 심각한 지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
네, 미국의 보건당국자가 가을에 코로나19 2차 유행이 올 것으로 거의 확신한다면서 지구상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각 나라 보건당국은 종식이라는 말을 쓰는 대신에 올해 가을이나 겨울쯤 다시 유행할 수 있다며 거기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
쉽게 종식되긴 힘들고 장기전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겨울철 대유행 가능성도 경고했습니다.